안녕하세요 현친님들, 현의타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또 일주일 주간 운세 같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일월 팔일 월요일부터 일월 십사일 또 일요일까지의 일주일 같이 한번 살펴볼 겁니다. 좋은 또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들이 또 잘 풀리고 잘 또 해결되는 기분 좋은 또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, 저도 조금 목이 칼칼하던데 따뜻한 거 많이 마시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 챙기시고 어, 이번 주에 별탈 없이 무탈하게 나쁜 것도 잘 피해가고 좋은 일을 또 잘 받아들이면서 행복한 또 한 주가 될지 저와 같이 일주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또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이번 주 한 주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입니다. 자, 일 번 분들은 최근 들어서 이렇게까지 좋게 나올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카드들이 나왔어요. 어, 황후라는 카드가 두 가지가 나왔죠. 시작과 과정, 그리고 뭐 결과에도 이렇게 이번 주에 또 어떤 마무리가 될까라는 부분에서도 펜타클 십 번이 나왔어요. 이번 주는 뭔가 소위 말해서 대박이다 뭐 이렇게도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 주에 특히나 금전이 좋겠죠.
타로 카드에서 가장 부자라고 하는 카드가 이 황후 카드입니다. 근데 또 금전이 가장 많은 또 열 개짜리 펜타클 십 번이 나와 있고, 이 카드가 뭐 투자적으로의 의미나 집안에서 뭔가 부가 쌓인다라고도 말을 해요. 그리고 뭐 상속 이런 얘기도 제가 또 많이 드렸었는데, 최근에는 그만큼 돈이라는 것들이 내 수중에 좀 많이 들어오는 한 주다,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게 뭐 횡재수가 될지 뭐 복권 운이 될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주엔 또 지갑 사정이 아주 좋아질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 카드가 황후 카드죠. 뭐 두 카드 다 이제 황후 카드니까 의미적으로는 이제 시작점이라고 보더라도 이번 주는 좀 편안하게 시작을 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마음적으로 편안하고 금전적으로 편안하고 물질 정신적으로 뭔가 만족감이 좋은 시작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게으르다라고 표현되는 카드들이에요. 근데 왜 게으르냐? 내가 딱히 부지런하지 않아도 일이 잘 풀리니까 뭔가 내가 해야 될 의욕을 많이 못 느끼는 한 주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해야 되는 것들을 미루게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게 또 단점이라면 단점이겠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어? 이번 주는 뭔가 딱히 안 해도 좋네 라는 생각이 들 시작이 되지 않을까. 먹을 복도 많아요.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이런 황후 카드, 이제 나오는 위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과정이라고 보여집니다. 시작이 여유롭죠. 근데 과정까지도 여유롭게 이어진다. 근데 그 여유 속에서 먹을 복이 많은데 이런 카드들이 좀 살이 찌는 카드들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에 또 살이 찌는 먹을 일이 좀 많구나. 그래서 뭐 월요일부터 뭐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주말까지도 약속들이 좀 많을 수 있는 한 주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쉴 새 없이 먹는 시간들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이고, 과정에 나온 것만큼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가 좀 느긋함이 좀 길게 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급할 게 없다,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텐 펜타클이라는 카드고, 투자적으로 좋고 가정에 돈이 들어온다 뭐 이런 말씀도 드렸지만 이 카드 한 장 자체가 이제 물질적이거나 정신적인 부분들의 만족감입니다. 그래서 어, 전체적으로 하는 일이 잘 되고 마음적으로 불안감이 없고 뭐 돈적으로도 여유가 생기고 투자적으로도 좀 잘 되는 그런 흐름들이 이번 주 다양하게 좀 좋은 방향으로 잘 풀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무래도 흠잡을 데가 없어요. 흠잡을 데가 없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것들은 다이어트에 적이 좀 많아요. 왜냐면 다이어트 실패하기 딱 좋은 한 주입니다. 그리고 게으르기 쉽습니다. 게으른 것과 다이어트 실패 또 이어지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스스로와 한 약속들이나 새해가 되면서 또 한 다짐들이 있다라면 그런 거는 조금 신경을 쓰는 게 필요할 수 있다 정도는 생각을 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, 이렇게 보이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일 번 분들은 이번 주 금전 너무나 좋고요. 뭐 사업 장사도 좋고 연애적인 부분도 좋습니다. 투자적인 것도 좋고 편안하고 어, 기분 좋은 여유 있는 풍족한 좋은 또 한 주 일 번 분들은 보내실 것 같은데 좀 스스로 한 약속은 좀 잘 지키자라고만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러면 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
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입니다. 자, 이번 분들은 이번 주가 좀 많이 바쁜 한 주가 되겠다라고 보입니다. 일적으로 좀 많이 바쁠 것 같고요. 돈보다도 좀 외로움도 많이 따를 것 같아요. 힘든 일이 있어도 누구와 통화도 안 되고 뭐 볼 사람도 없고, 그래서 좀 마음적인 궁핍함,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게 이 마지막 나오는 Five Pentacle입니다. 그래서 좀 힘들어서 주저앉게 되기도 하는, 근데 앞에 나오는 Ten Wands도 일이 아주 많은 카드죠. 그래서 이 두 카드를 같이 보니까 딱 이번 주가 지치기 좋다라고 보입니다. 뭔가 너무 의욕적으로 도전하고 시작을 했는데 확 이렇게 꺼져버리기 쉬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는 처음부터 너무 강하게 나가지 말고 천천히나 좀 어깨에 힘 빼는 게 이번 주 아주 좀 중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의욕적이어도 좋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첫 번째 카드가 Page Wands입니다. 이제 이런 카드가 여러분들에게는 새로운 시작, 뭐 이번 주도 첫 출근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해요. 그래서 뭐 합격이 되거나 첫 출근이 있거나 새로운 또 일을 시작하고 배우기도 하는 그런 한 주다라고 보입니다. 근데 두 번째 나오는 카드를 보니까 어때요? Ten Wands, 일복이 많다라고도 했었죠. 해야 되는 것들이 많고 여러분들이 또 의욕도 많이 있는데 그게 또 번아웃을 부른다라고도 보이는 카드예요. 그래서 너무 일을 사서 하지 마라 이런 말씀 이번 주 또 드려보고 싶어요. 내 일이 끝났다라고 해서 뭔가 너무 계속 일을 찾아 나서려고 하시기보다도 내가 해야 될 게 끝나면 좀 여유를 가지는 게 이번 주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음적인 궁핍함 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출근하고 일하고 사회생활 이번 주는 하면서 좀 혼자만의 싸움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외로운 싸움 이런 느낌도 들고 뭐 향수병 같은 것도 좀 있어서 뭐 엄마가 보고 싶고 뭐 아버지가 보고 싶고 뭐 친구들이 보고 싶고, 그런데 이번 주에 뭐 볼 수는 없고 그래서 혼자서 또 이겨내야 되는 일들이 좀 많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은 조금 염두를 하고 조심을 하시면 좋다. 뭐 평소에 또 아, 이번 주에 내가 또 힘들 수도 있으니까 아, 미리 좀 약속을 하나쯤 잡아 놓을까? 미리 뭐 물어볼까? 미리 또 약속을 잡아 놓는 게 이번 주는 또 좋을 수 있다. 스트레스 풀 시간들이 그만큼 또 사람적으로 에너지를 얻으니까 그렇게 얻으면서 스트레스를 풀 시간들을 미리 계획해 놓으면 이번 주는 또 도움이 좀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네요. 그리고 금전적으로 좀 힘들다라고도 말을 하는데 뭐 내용상으로는 아무래도 마음적으로 힘든 부분들이 더 많은 카드긴 하지만 금전적인 부분도 혼자서 뭔가 돈적으로 다 감당하려고 하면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돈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낼 때 있고 안 낼 때 있다. 그래서 물러서거나 또 안 쓸 때는 안 쓰는 게 이번 주는 또 좋을 거다. 이런 부분은 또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이번 분들은 이번 주에 좋은 운이라고 한다라면 뭐 취업적으로 좋고요. 장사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뭐 일복이 많으니까 뭐 손님이 많거나 계약이 다 잘 되거나 프리랜서 분들도 돈을 꽤나 버는 그런 한 주가 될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휴식입니다. 일을 너무 만들어서 하지 마라. 일을 많이 할 수 있어도 조금 줄여라. 어, 그걸 이번 주는 꼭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음적인 여유가 필요하기도 하고 누군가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위로받는 시간들도 이번 주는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미리 또 약속이 하나쯤은 있으면 이번 주도 좋지 않을까. 그게 또 여러분들의 또 큰 힘이 된다라고 보이니까 사람 만날 약속들 하나쯤은 이번 주 잡아놓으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러면 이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입니다. 자, 삼 번 분들은 이번 주가 좀 꺼진 여러분들의 활력에 불어넣어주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장작이 좀 들어오는, 여러분들의 좀 열정이 이게 좀 식어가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거기에 또 에너지가 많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장작이 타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이렇게 활기가 도는 한 주, 활기를 좀 되찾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뭔가 되찾게 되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첫 번째 카드가 나이트 소드 카드입니다. 우선 이런 나이트 소드 카드는 마음이 좀 앞선다라고도 말을 하죠. 그래서 마음이 앞서고 행동이 앞서고 이번 주에 또 급한 일이 좀 있구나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번 주에 여러분들 또 어딘가 가야 되는 일이 있거나 뭔가 좀 빨리 하고 싶은 뭐 설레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나오는 카드가 이제 두 번째 펜타클 칠 번이라는 카드입니다. 확 달려나가다가 지치는 카드예요. 여러분들이 기분 좋아서 한 거고 기대한 건데 기대보단 좀 아쉬운 결과들이 이번 주 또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작은 보상이 떨어지니까 어 뭔가 이게 할 의욕도 확 나다가 좀 뚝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. 근데 그런 떨어진 활력을 되찾는다라고 나왔던 게 에이스 완즈라는 카드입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회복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. 기회가 있다라고도 보이는 카드죠. 그래서 뭐 취업적이거나 뭐 이동적으로도 좋아요. 이동적으로 좋기 때문에 승진 취업도 좋지만 이직이나 뭐 이사나 뭐 매매나 또 이런 부분도 이번 주는 또 좋은 흐름이 있다라고 보입니다. 건강적으로는 좀, 어, 치과 갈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조금 들기도 하고요. 뭐 병원에 가는 뭐 검사를 받고 검진을 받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돈이 쓰이기도 하는 그런 일도 이번 주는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좀 활력이 확 올라가다가 조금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렇게 좀 롤러코스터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그런 흐름들이 조금 있고 돈 쪽으로는 이번 주가 기대한 것보다는 좀 돈이 좀 아쉬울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. 대인관계적으로도 권태기가 느껴지는 한 주예요. 그래서 사람 관계에 있어서 조금은 소홀했던 관계가 있을 거다. 소홀해지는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요. 근데 좀 나아지는 환경이 또 따른다라고 보이니까 막상 조금 심드렁한데 만나보면 좋은 그런 대인관계.
게 이번 주는 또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네요. 열정과 에너지가 아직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지칠 때 조금 더 힘내라. 이 운동을 해보신 분들 알잖아요. 뭐 피티 같은 것도 해도 뭐 열 개만 합시다 했는데 열 개 때 하면 어때요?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해서 막 열다섯 개 채우고 이렇게 하죠. 그런 것들처럼 여러분들이 아 힘들다, 안 되겠다, 이까지 해야지 했을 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는 게 이번 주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좀 이 정도까지 하면 됐겠지 할 때 조금 더 해보시면 이번 주에 그게 또 좋은 결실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래서 삼 번 분들은 이번 주에 어떤 운들이 좋을까라고 봤을 때 이동적인 부분들 좋아 보이고요. 취업, 승진, 이직, 매매, 뭐 계약 이런 부분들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금전적으로도 나쁘지는 않아요. 금전적으로도 뭐 무탈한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, 그리고 이번 주에 그러면 내가 또 조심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 성질이 너무 급하면 좋지 않다. 예, 감정적인 카드고 너무 이게 막 활활 타는 카드예요. 그래서 두 개를 보면 좀 다혈질이죠. 그래서 뭐 사람들 만나고 가까이 두는 것도 좋고 사람들에게 힘을 얻고 에너지 얻는 것도 좋지만 좀 욱하지는 않는 게 좋다. 이번 주에 또 성질은 좀 죽여야 된다 라는 거 정도 생각하시면 좋겠고, 뭐 병원 갈 일, 뭐 의원 갈 일 정도도 생길 수도 있다. 이렇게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입니다. 자, 사 번 분들은 이번 주 자체가 좀 만족할 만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선 첫 번째 카드가 킹 소드 카드예요. 이런 카드는 좀 혼자서 뭔가 잘 되는 카드입니다. 혼자서 잘 하는 카드고, 특히나 이제 뭐 시험의 시작이 좋다. 이번 주에 시험을 치시는 분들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에 나온 또 이제 월드 카드 때문에 이번 주에 뭐 발표가 있거나 결과가 나온다라면 그런 발표나 결과도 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Page Wands라는 카드입니다. 붙잡고 있던 것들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내가 또 간절했던 부분에서 얻어내는 결실이 있구나 이렇게도 보이고, 끝이자 새로운 출발의 월드카드, 그리고 Page Wands랑 같이 보면 이번 주 뭐 첫 출근, 그리고 뭐 이번 주에 취업이 되면서 첫 출근 날짜가 또 잡히기도 하는 그런 의미가 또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에 뭐 출근을 처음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겠지만 어, 이번 주에 합격이 되었어요. 이제 뭐 다음 주에 첫 출근을 해요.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또 생길 수도 있다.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매매적으로도 좋습니다. 계약이 되는 카드에 월드카드까지. 끝이자 새로운 시작인데 문서운이 있는 카드입니다. 합격, 취업, 계약. 어, 너무나 운이 좋고요. 주변에 뭐 칼도 있고 컵도 있고 지팡이도 있고 별도 있고 다 있습니다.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주변에서 잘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이번 주에 조심해야 될 것들은 또 눈에 대한 건강입니다. 눈이 또 침침해지기도 쉽고요. 건조하기도 쉬워요. 그래서 어 뭐 인공눈물 같은 거 눈의 피로를 좀 더 덜어주는 것도 이번 주 또 필요하다라는 것도 염두를 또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신감도 있는 카드고 연애적으로도 이 카드는 뭔가 결실이 이루어지기도 하는 카드예요. 그래서 뭐 고백을 받거나 이어짐이 생기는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뭐 좋은 운이라고 한다면 시험과 합격적으로 우선은 가장 좋아 보이고 시험, 합격, 취업 이 부분이 가장 좋은 사 번 분들이고 뭐 계약이나 매매적으로도 좋습니다. 그리고 연애적으로 좀 부가적으로 좋은 흐름이 또 보이는 것 같다 정도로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고, 조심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 좀 외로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혼자서 이겨내는 부분들이 많아서 혼자가 또 편하고 좋을 수는 있겠지만 이게 여러분들 입장에서, 그런데 주변에 사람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수월할 수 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대인관계는 좀 신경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사람 관계는 내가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많구나. 너무 외면하면 좋지는 않다 라는 거 정도 생각해 두시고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전체적으로는 좀 안 되던 것들이 해결되고 문제도 풀리기도 하고 답을 찾게 되고 새로운 시작을 응원할 정도로 이번 주에 스타트가 좋고 끝이 좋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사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입니다. 자, 오 번 분들은 이번 주가 그리 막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이번 주에는 좀 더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을 수 있다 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할까라고 했을 때 특히나 건강적인 부분들, 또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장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배탈 나거나 이런 것도 신경 쓰시면 좋겠고, 잠을 또 잘 못 자요. 그래 스트레스성으로 생기는 뭔가 장이 안 좋고 배가 아프고 신경 쓸 일이 있다 보니까 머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이러기 쉽습니다. 정말 그 부분 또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람관계 좀 거슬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구설수 같은 것도 조심해야겠고, 장애물이 생기는 부분이라서 괜히 여러분들 의견이나 말에 토달거나 시비 걸거나 괜히 또 반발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. 이제 그런 사람들과 또 괜히 부딪히려고 하지는 또 않는 게 좋습니다. 적당히 또 무시하고 넘어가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좀 더 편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 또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첫 번째 카드가 칼 사 번입니다. 이런 카드가 휴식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. 주말에 좀 많이 바빴거나 뭐 여러분들 지난주가 좀 힘들었을 수도 있겠죠.
그러다 보니까 또 그런 피로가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분들이 오 번 분들일 수도 있겠네요. 그래서 좀 이번 주는 휴식이 필요하다. 약속을 많이 잡기보다도 뭐 일 끝나고 쉴 수 있는 집에서의 휴식들, 잠을 좀 푹 자거나 집에서 또 요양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. 이번 주에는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전적으로 진짜 휴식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그런 한 주가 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사람, 건강 이런 게 안 좋잖아요. 괜히 사람 만날 것보다는 혼자 쉬는 게 더 좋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, 여러분들이 괜히 뭔가 취미생활이나 뭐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또 다칠 일들, 건강을 좀 생각해서 집에서 또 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어요. 그만큼 앞으로 해야 되는 것들, 그리고 지금 해온 것들로 인한 쌓인 피로를 풀어주는 게 지금 또 중요하다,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갈팡질팡하는 카드고요. 어디로 튈지 모른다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예요. 여러분들 주변의 대인관계 자체가 괜히 뭔가 철없는 말하는, 또 말 실수하는 사람들도 많고, 괜히 뭔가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들이 또 있다 보니까 사람들과 엮여서 또 좋을 거는 없다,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여러분들 험담하는 사람도 주변에 꼭 있을 거다, 이렇게 달 카드와 같이 보니까 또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. 대인관계에서 눈에 띄지 않는 게 이번 주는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 편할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카드도 여러분들도 뭐 감정적이기 쉬운 카드예요. 미끄러지고 실수하기 쉽다라고 보이니까 이번 주는 뭐 길을 가다가도 이게 삐끗하기도 쉽겠죠. 이 두 카드를 보면 다치는 거, 부상 입는 것도 조심해야 되겠고, 그만큼 뭔가 내가 해보려고 하면 조금은 이게 쉬운 것도 쉽게 갈 거라고 생각했던 것도 좀 어렵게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게 좋아요. 괜히 뭔가 마음에 안 든다고 여러분들도 바꿔보기보다도 흘러가는 대로 가자. 어, 일이라는 것도 너무 많이 신경 쓰기보다도 일단 되는 대로 가자. 어, 보이는 대로 가자. 이렇게 하시는 게 이번 주는 더 좋습니다. 너무 뭔가 깊게 생각할수록 실수가 나오기 쉬워요. 그래서 가볍게 생각하는 게 이번 주는 더 좋을 수 있다. 그리고 그게 좀 더 갈팡질팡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또 뚝심이 되니까 흔들리지 마라, 이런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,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이제 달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신경 쓸 것들이 좀 많다. 어, 방해꾼들이 좀 있고, 듣는 귀가 많고, 보는 눈이 많고, 남들이 또 자기들끼리만 얘기하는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다. 그래서 대인관계가 좀 선이 그어지는 게 이번 주는 좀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괜히 살갑게 지내는 것보다도. 그래서 괜한 다툼을 하게 되는 경우들, 시비 붙게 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번 주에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대인관계, 그리고 좀 신경을 쓰면 좋은 부분들은 건강적인 부분이다, 이런 느낌이고요. 그 안에서 또 좋은 부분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뭐 시험이나 합격적으로는 어려워도 나쁘지 않아요.
어려운 길을 가기는 하지만 합격은 될 수 있는 찬스는 있다. 그래서 뭐 시험이나 취업적으로는 이번 주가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또 버틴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 문제가 좀 어렵거나 면접에서도 뭐 압박 면접을 좀 보더라도 혹은 또 결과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도 버티고 있기 때문에 결과는 좋을 거다. 그래서 시험이나 합격적으로 이번 주는 또 좋은 흐름들이 있고요. 계약적으로도 나쁘지는 않은데 뭐든지 일을 하실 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투입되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산만해지기 쉽기 때문에 단독 행동이 이번 주는 또 편할 수도 있다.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러면 오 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를 보면서 일주일 또 다같이 살펴보게 되었고요. 나쁘게 나오거나 좀 좋지 않게 나왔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게 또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 결코 여러분들이 또 잘못된 한 주를 보내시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나쁘게 나왔지만 이런 것만 조심하면 좋다. 그래도 이런 좋은 부분들이 있다. 이렇게 최대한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때로는 사람이 어떻게 또 매일매일 좋은 일만 있고 뭐 타로를 보더라도 어떻게 좋은 것만 나오겠어요? 나쁜 게 나올 때도 있을 겁니다. 그런데 그 나쁜 걸 나왔을 때 그 나쁜 게 뭔지 알고 그런 걸 또 조심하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는 인생이에요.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렇게 꼭 생각하시고 이번 주 한 주도 좋게 또 나쁜 거 피하면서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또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또 설명해봤으니까 이 리딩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